서울중앙지법원장님, 혹시 전현민이라고 아십니까?
네.
공부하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
전혀
전현민. 잘 모르십니까?
네.
그럼 노희복은 아십니까?
음.
잘 모르십니까? 전현민은 누구냐면 국회에 법원에서 파견 나와 있는 협력관입니다. 업무는 소속은 당연히 법원이지요. 법원에서 국회에 나와 있는 협력관이 전현민. 노희복은 여러분이 올 때 여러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온 행정관 노희복. 한 명은 사고, 사무관이고요, 서기관이고요, 한 명은 행정관입니다. 항상 여러분과 같이 오는데 잘 몰라요. 저도 몰라요. 그러면 혹시 우리 여기에 있는 파견 판사의 이름은 아십니까?
지금 질문의 취지, 네, 불편합니다.
답하기가 불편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네, 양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선 이거는 뭐 저기 우리 지방법원장님의 서울지방법원장님의 아이큐를 테스트하거나 이게 아닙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우리의 일상이라는 말이죠. 우리는 이렇게 잘 모르기도 하고 같이 있지만 일을 같이 하지 않으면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자기는 성남시장이었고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기관에 국장이었나요? 그랬던 사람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질문이 그겁니다. 개인적으로 잘 아나요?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개인적으로는 잘 모릅니다 라고 하는 답변이 이게 기소가 되었고 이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일로 선거법 위반이라고 기소를 하는 검찰, 저도 마찬가지로 검찰에 의해서 기소가 되었고 변호사를, 변호사 비용이 거의 일억대 가깝게 듭니다. 그리고 그러나 법원이 제대로 판단을 해줘서 이 자리에서 또 국민을 대표해서 일하고 있습니다.